멕시코중앙은행 기준금리 8.5%로 인상. 20여 년 만에 최고. 기사 내용 요약. 코로나 이후 우크라 전쟁으로 인플레이션 상승 압박 심해. 앞으로도 최고 10%까지 인상 가능. 2023년엔 풀려. 서울 뉴시스. 차미래 기자. 멕시코 중앙은행은 11일 기준금리를 0.75% 올려 8.5%로 발표했다. 이는 20여 년 만에 최고이며 중앙은행의 금리 정책이 가동한 지 16년 만에 가장 높은 금리라고 AP통신 등 외신들이 보도했다. 멕시코 중앙은행은 지속되는 인플레이션의 압박으로 앞으로 다가올 남은 분기에는 금리가 8.5%에 이를 것이라고 이날 발표했다. 은행 발표문에는 코로나19의 팬데믹과 그 이후의 전쟁으로 인해 인플레이션 전반과 잠재적인 인플레이션이 모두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고 밝혔다. 멕시코 금융당국은 앞으로도 금리가 계속 인상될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다. 인테르캄은행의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앞으로도 인플레이션 추이에 따라서 10% 이상 인상될 가능성이 높다고 했다. 가장 신중한 예측으로도 올해 말에는 금리가 9.5%, 인플레이션이 계속 상승할 경우에는 10%까지 인상될 것으로 이 보고서는 분석했다. 멕시코의 인플레이션 비율은 7월에 이미 8.15% 상승했으며 이는 20여 년 만에 최고 상승률이다. 멕시코의 페소화는 금리 인상 이전에도 환율이 상승했고 1달러당 20페소 이하인 19.96페소로 마감했다. 이는 4분기 연속해서 총 2.19% 상승했다고 멕시코은행은 밝혔다. 중앙은행은 2023년 1분기에 인플레이션은 7.1%로 하락하고 2024년 1분기에는 3.1%가 될 것으로 예측했다. 멕시코 중앙은행의 원래 목표 비율은 3%이다. 멕시코 경제인연합회의 프란치스코 세르반테스 디아스 회장은 금리 인상은 예측했던 것이라면서 그래도 2023년에는 인플레이션 상승률이 3.2%에 머물게 된다는 것은 좋은 소식이라고 말했다. 이메일 주소.